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또라이어트입니다. 살쪘어요. 죄송합니다. 자, 많이 좀 불어있는 상태 아닌가요? 정말 많이 게을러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심각성을 느껴서 다이어트도 할 겸 열심히 준비할 겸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살이 진짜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. 이게 벌크업이라고 했는데 이게 살크업이 돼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실제로 대회 때 육십일 킬로그램로 대회를 나갔고 현재 팔십삼까지 최고 찍었어요. 지금 이제 다시 칠십구가 됐는데 지금 다이어트 이제 시작하고 있어요. 십일월 달이라서 시작을 하고 있고 십일, 십이, 일, 이, 삼, 사까지 한 육 개월 정도의 여정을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 제가 두 끼 정도를 이제 식단을 먹고 한 끼를 자율식으로 가는 그런 식으로 계획을 짜고 지금 이제 시작을 했는데, 와, 이게 어렵더라고요. 역시 이제 유명 선수분들이나 벌크업을 또 해보신 분들은 확실히 대단하다고 느낀 게, 두 끼 정도 중에 이 한 끼가 예를 들어 치킨이 됐던 햄버거가 됐던 친구들이랑 술자리를 가던 여러 가지 이제 행사가 있을 때 그 자율식 하나 있죠. 엠에스지가 들어간 그 짜고 단짠에 맵고 짜고 맛있는 음식이 정말 세다 보니까 자꾸 나를 당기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, 이 두 끼 식단보다 자꾸 뭔가 자율식을 자꾸 가려고 하는 막 그런 심리가 생기다 보니까 막 먹을 거를 찾게 되고 간식을 막 집어먹고 막 그런 생활이 되는 거예요. 우리가 다이어트를 물론 성공할 수도 있지만 어느 순간 보면은 바쁜 일상이나 이럴 때 보면은 살이 찔 수도 있잖아요. 대신 찔 수도 있지만 어떻게 빼느냐, 그거를 성공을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이어트를 하면 더 이상 이 몸무게 이상 안 찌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. 왜냐면 확실히 몸이 많이 뿌니까 사이즈가 커진 거는 맞지만 뭔가 좀 게을러지는 느낌, 되게 못생겨졌어요. 그런 것도 있고 아무래도 좀 게을러지고 처지고 체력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또 대회를 나갈 거기 때문에 그제, 그제부터 이제 무분별하게 먹지 않고 정확하게 지켜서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랑 또 같이 다이어트를 하려고 이렇게 적나라하게 오픈을 하게 됐어요. 위에 사이즈나 이런 근육이 있는 곳은 사이즈가 커진 거는 맞는데 확실히 배가 많이 찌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야, 이거 안 되겠는데, 너무 올라가 버리면 이거 못 돌아올 것 같은 거지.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 보시면서 저랑 같이 시작을 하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겨울 농사를 잘 지어야 여름에 또 짜잔하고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이번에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 비시즌 없이 최대한 유지를 하는 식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우리 같이 다이어트 하자고요. 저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벌크업이 어려워. 너무 맛있는 게 많다 보니까 이거 큰일 났어. 화이팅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열심히 할게요.